메로나가 또 빙그레에서 피나콜라다? 뭐 이런 맛으로 또 이게 뭐야, 얄짝구리한 맛으로 또 이렇게 출시했었나? 이런 거 한번 또 먹어봐야지. 전통의 빙그레 메로나, 새로운 맛이야 이게?
안녕하세요. 맛볼라고TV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비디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거는 날도 덥고 그래가지고 뭐 맛있는 뭐 아이스케이크 없나? <laughs> 그래서 한번 이제 동네 마트에 있는 냉장고에 갔더니 여러분들 그래서 익숙하지만 못 보던 또 그런 메로나 또 맛이 나온 것 같아가지고 제가 뭐 늦게 먹어보는 걸 수도 있지만 딱 보니까 피나콜라다? 뭐 그런 맛인가 봐 이게. 예, 코코넛하고 뭐 이렇게 파인애플을 가지고 맛을 낸 그런 샤베트 아이스크림인가 봐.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 한번 이제 맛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리뷰해봅니다. 여러분들 뭐 이미 뭐 맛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요. 새로 나온 맛을 또 안 보고는 넘어갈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안에 한번 뜯어볼게요. 어우, 메로나하고 똑같네. 빛깔 자체가 파인애플처럼 아주 시원한 그런 느낌이야. 향기는 여러분들 아주 그 상콤한 파인애플 향기가 은은하게 이렇게 퍼지면서 이 코코넛을 어떻게 여기다가 넣었다는 거지? 과육이나 이런 게 씹히나? 한번 자, 그럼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아, 그 특유의 그 코코넛 그게 있네. 아주 달콤한 그 파인애플과 상콤한 맛이 이 코코넛의 그 특유의 그 코코넛의 그 향기가 있네. 아, 되게 부드러운데? 이게 좀 뭔가 한국적인 스타일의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동남아풍 그런 느낌? 남미나 막 이런 데서 팔면은 진짜 대박 날 만한 그런 맛인데? 엄청 막 새콤달콤 막 그 파인애플의 그 새콤한 맛이 막 엄청나잖아. 이거는 그렇지가 않아. 그 코코넛 맛이 그 파인애플 맛을 살짝 이렇게 부드럽게 잡아주는 피나콜라다 맛이 이런 맛이라 그러면 뭐 그런가 보지 뭐. 이게 뭐 뜻이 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laughs> 처음 들어보는, 나중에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 그냥 우리가 늘 먹던 그 멜론 맛 하고는 또 다른 그 색깔이 분명히 있는, 그러면서도 그 메로나 특유의 그 진한 그 이게 코코넛 맛일 거야 아마. 그런 게 어우 아주 그냥 컨셉 잘 만든 것 같은데. 뭐 메로나도 이게 다양한 맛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가끔 생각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메로나 그 멜론 맛은 너무 많이 이제 먹다 보니까 이게 맛있는지 맛없는지 모르겠는데 요거는 다른 맛이라서 그런지 맛있긴 맛있게 느껴지네요, 여러분들. 시원하게 무더운 여름 한번 달콤하게 한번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맛볼라고TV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